안녕하세요. 퍼포먼스 마케팅 사 팀 임아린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쇼핑 검색 세팅하는 법을 교육해드리겠으며 정말 기초적인 세팅이오니 스스로 혼자 세팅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대표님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좌측 상단 쪽에 광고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파워링크와 마찬가지로 쇼핑 검색도 세 가지로 나뉘는데 크게는 캠페인을 만들고 그 안에 광고 그룹, 또 그 안에 키워드와 소재로 나뉘게 됩니다. 그럼 저희는 제일 큰 틀인 캠페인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은 다섯 가지로 나뉘어지고 파워링크, 쇼핑 검색, 파워 컨텐츠, 브랜드 검색, place로 나누어져 있고 오늘은 쇼핑 검색을 만들어 보기로 하였으니 쇼핑 검색 유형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 캠페인 이름은 대표님 업체가 쇼핑몰이라는 가정하에 상위의 상품들만 광고를 하겠다고 하였을 때 캠페인 이름은 크게 상위라고 적어주게 됩니다. 제일 큰 키워드를 작성해주면 되고 그리고 하루 예산은 말 그대로 하루에 빠져나가는 예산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고급 옵션을 눌러주시면 광고를 시작할 수 있는 날짜를 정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수 있는데 광고 세팅을 하고 바로 라이브를 진행하겠다 하시면 오늘부터 종료일 없이 계속 노출을 눌러주시면 되고 난 내일부터 진행을 하겠다고 하시면 시작 및 날짜 설정을 하여 원하시는 날짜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 아래 저장하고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다음 순서인 광고 그룹을 만들어 볼 텐데요. 쇼핑몰 상품명 선택을 해주시고 광고 그룹 이름은 상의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상의의 종류마다 그룹을 생성을 하고 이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쇼핑몰을 눌러주시고 대표님 페이지로 연결되는 유알엘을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 누르시면 바로 유알엘이 뜰 거예요. 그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루 예산을 설정하라고 나와 있는데 아까는 캠페인의 예산을 정한 것이고 지금은 그룹의 예산을 정해볼 거예요. 캠페인 안에 그룹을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룹을 두 개로 만들겠다고 하시면 아까 캠페인에서 만 원을 걸어뒀으니 이 맨투맨의 그룹의 예산은 오천 원이 되겠죠. 또 두 개의 그룹을 생성을 하였을 때 맨투맨의 상품을 좀 더 주력으로 광고하고 싶다 하시면 맨투맨의 그룹 예산을 높게 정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광고 라이브를 진행할 요일과 시간대를 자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주말에는 유입률이 낮아서 주말에는 라이브를 안 할게요 라고 하시면 토요일, 일요일 부분을 클릭해서 부분적으로 오프를 시켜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연령대 타겟도 가능한데 저희 상품이 예를 들어서 십 대, 이십 대 주력으로 판매하는 상품이다 하시면 그 타겟에 맞게 라이브를 켜두시면 되는데 가중치 퍼센트도 정할 수가 있어서 십 대보단 뭐 이십 대가 더 전환이 많다 하시면 십 대 가중치를 낮추어 설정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성별 타겟팅도 가능한데요. 저희 상품은 여성분들을 위한 상품이다 하시면 남성 타겟은 off를 시켜두시면 되겠죠? 여성 부분은 라이브를 켜두시면 됩니다. 알 수 없음은 말 그대로 고객의 정보를 알 수 없는 사람들을 칭하고 정보를 알 수 없는 사람들도 검색을 하고 들어올 수 있으니 라이브를 켜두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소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상품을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텐데 상품명은 말 그대로 대표님께서 홈페이지에 올리신 상품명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그 상품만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쇼핑 카테고리는 그 상품을 설정했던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상품 아이디는 그 상품의 유알엘 중 제일 끝에 부분에 숫자가 있을 텐데 그 숫자를 적어주시게 되면 그 상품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난 우리 상품을, 상품을 모두 검색하고 싶다 하시면 검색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검색 결과 모든 상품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광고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왼쪽에 쇼-, 쇼핑 검색 부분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방금 만든 쇼핑 검색 캠페인과 그룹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지금 실수로 이렇게 가려둬서 안 보이는데 그룹을 누르게 되면 보이는 것 같이 뜨게 될 텐데 상세 보기를 눌러줍니다. 그 상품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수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본 상품명이 뜨게 되고 노출용 상품명을 작성하라고 뜨게 되는데 말 그대로 노출용 상품명은 쇼핑 검색 라이브를 진행했을 때 보이게 되는 상품명이고 그 상품과 관련되는 키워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장 소재 부분에 새 확장 소재를 누르게 되면 추가 홍보 문구가 있을 텐데 눌러주시면 보이는 것과 같이 상품 아래 문구를, 노-, 문구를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홍보시킬 수 있는 문구들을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재구매율 백 퍼센트 인기 상품 문구를 작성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제외 키워드 부분을 눌러주시면 저희 상품과 관련이 없는 키워드들이 뜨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제외를 시켜 불필요한 유입을 막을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간단하게 네이버 쇼핑 검색에 대하여 기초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다음엔 파워링크 기초 세팅에 대하여 교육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교육을 듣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포먼스 마케팅 사 팀 임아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